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이 아이가 지금 난원에 오니까 폈어요. 헤헤, 예쁘네요. 예, 예, 예. 티포 사오디오고하고, 예. 티포 지우라는 아이가, 아, 크로싱 된 아이예요. 예, 내나 사톡스고요. 예. 예쁘죠? 어, 안 들어간다. 라벨을 빼면 잘 안 들어가요. 예. 이렇게 펴었고요. 예. 이 아이는 지금 더 펴지는 중이에요. 아, 조엘다 실베이라. 예. 네, 카틀레야 해피송이라고 계속 이 아이가 올라오다가 뭐 못 나오고 못 나오고 계속 그랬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지금 다섯 송이 달렸고요. 뒤에는 두 송이 달렸어요. 음, 예쁘죠? 화형들이 시원시원한 느낌이요. 오늘은 방울이가 놀러와서 저렇게 놀고 있어요. 방울이 간식이 없어서 어떡해? 방울아, 지지! 지지! 방울님! 방울님, 지지! 방울님, 지지! 방울이 먹을 게 없어서 어떡해? 방울이 어디 가요? 많이 컸지요? 근데 한 번씩 제가 이런 걸 뜯어요. 예. 저 밑으로 갔어요. 저 밑에 지나가네. 저기. 예. 어엿하게 컸어요. 오늘은요, 그 브라사블라 종류들이요. 예. 요거 골든 피코크가 또 핀 거는 아시죠? 두 송이가 이렇게 또 폈어요. 네. 예쁘죠? 그런데 이 아이가 내나 이제 브라사볼라하고 퍼프락타가 모닝글로리인데 조금 더 크게 올라오면서 어, 꽃이 올 것 같아요. 네. 근데 어저께 그 브라사볼라를 어, 사진 좀 보내달라고 하신 분이 있었어요. 모닝글로리를. 예. 근데 이제 요 아이가 그때 한번 분주를 하고 남은 아이지 싶은데, 그래서 이제 찾아봐 달라고 해서, 요런 거는 여러분 분주하기가 참 그래. 분주가 안 되는 게 해도 관계는 없는데 두 벌브씩이잖아요. 예. 요쪽으로, 요쪽으로 두 벌브, 요쪽으로 두 벌브인데, 그러면 요 아이를 네 벌브를 자르든가 해야 돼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분주가 안 되니까. 예. 근데 꽃을 달고 있어요. 분주가 안 돼요, 이 아이는.
아, 굳이 하려고 하면 하겠지만 너무 세 벌브씩이라도 돼야 분주를 하거든요. 요거도 지금 꽃을 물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찾아보다 보니까, 예, 브라사볼라 종류들이 몇 개가 있어서, 네, 지미니 크리컷이 올라오고 있는 거는 아시죠? 여기, 여기 하나 올라오고 있고, 여기 하나 올라오고 있고, 네, 일단은 두, 음, 요쪽에. 오이? 언제 이렇게 됐어요? Oh my god. 아이고 참네. 이게 이제 이게 걸리다가 꽃에 걸리다가 뭐 저는 이제 여기를 요거가 하나가 있고요. 예. 꽃이 지금 화포가 여기가 하나 잡혀 있고요. 네, 여기가 하나 잡혀 있고 그래요. 네, 지금 현재. 네. 네, 저기에 노도사 교배가 있고요. 내나 모닝글로리가 브라사볼라 노도사하고 퍼프락타하고 이렇게 된 아이인데요. 브라사볼라 쪽에서도 이제 교배된 아이들이 제법 많아요. 요 아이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요 아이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똑같이 그때 하얀 꽃이 피었었던 아이죠. 이 아이는 하얀색. 예. 그래서 브라사볼라 종류들이 여기가 몇 개 있고요. 예. 저거도 무명이 하나 있고요. 네. 깜짝 놀랐어요. 이 아이는 들었는데 기대하지 않았던 아이에게서, 예, 꽃이 올라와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항상 애들은 보살펴줘야 돼. <laughs> 보살펴줘야 되는데, 아, 이 아이가 지금, 예, 이렇게 올라오고, 너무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토마리가 져서 제가 이 아이를 이렇게 이렇게 해놨거든요. 예, 그랬더니까 밑에서 나오는데 너무나 이렇게 각이 져서 올라와서 그 동그랗게 올라오는, <laughs> 예, 화포는 잡고 있는데요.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 또 명패가 없네요. 네네네. 네, 요거 파라다이스예요. 파라다이스 꽃대 올라오고 있고요. 요거는 아우란티아카인데요. 예, 화포가 하나, 두 개, 세 개는 있어요. 근데 어쩌 자는 건지 이 아이가 보니까 어, 똑같이 키우잖아요, 저희가. 그런데 이 뿌리 안 보세요. 요래요. 네네네네. 슈레데레. 슈레데레 파티인데요. 예. 요거 화포 잡고 있고요. 네. 요거는 화포가 없는 것 같고요. 네, 요거 하나가. 와, 기대하게 합니다, 이 아이. 비니컬러인데요, 이 아이가, 예. 꽃을 줄까요? 예. 지금 뭐 벌브는 둘, 네 개, 여섯 개인데요. 예. 조금 이 아이가 꽃을 줄까요? 예.
네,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많은데요. 귀한 손님들이 많이 다녀가시는 바람에, 예, 정신이 없었어요. 예, 요거, 요거, 요거 꽃. 뭐야, 칼립토필라 빅브리즈 요거 꽃송이. 예. 지금 일은 산재에 돼 있어요. 일은. 네네네. 요거도 있고요. 네네네. 지금 이거 다 심어야 되고요. 예, 예. 네, 이것들도 지금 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여러분, 이렇게 화형이 좋게 피고 있는데 점점점 자세를 갖추는 게 너무 이쁘죠. 근데 아이고, 덕분에 제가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덕분에 제가 잘 보고 있습니다. 음. 루셀리아? 이, 이 이름을 뭐라고 했는데요. 예. 그 벌레잡이 풀려 루셀리아난가? 그래요, 이 아이가. 네네. 여러분, 여러분 댁의 앙팡은 어떠세요? 앙팡. 네. 저는 요렇게 대품이 하나 있었잖아요. 이렇게 여기 조금 있으면 정말 빽빽한데 이제 뒤로 요렇게 돌아가고 있지 싶어요. 네. 네, 요렇게 엄청 대품이에요. 네네네네네. 네, 시집 온 아이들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카르멘요. 예. 카틀레아 오크레아나, 아, 플라메아 세룰, 예, 카르멘. 카르멘이 하나, 어, 요거 두 개. 예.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또 이제 난원으로, 아니 마사지 샵으로 마사지 하러 이제 또 가야 돼요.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